쉽게 말해서 혼을 건지니까 미친 짓 한다고. 일본 놈들이 우리나라 망하게 하려고 쳐들어왔던 놈들인데 그럼 혼을 왜 건지냐 이 말이요. 여러분 다 알다시피 진도는 내 고향이다 이 말이요. 내 고향인데 여기서 저 못된 영혼들을 건져서 마른 잎에서 씻겨서 좋은 깨끗한 신이 돼서 이렇게 좋은 영혼이 돼서 좋은 일 많이 해라 해서 나는 이것을 하는데 서로 적개심 없이 서로 같이 더불어 살자는 의미에서 그래서 그 세계평화제라는 것을 만들었어요. 민요 속에는 세상의 모든 진리가 다 숨어 있다. 그러니까 판소리도 민요에서부터 나온 것이니까 그 배우라 그래갖고 단가부터 민요부터 장구부터 꽹과리부터 국악을 하루도 안 쉬어봤어요. 하루도 쉰 적이 없어요. 우리 어머니랑 모두 막 옛날에 하여간 마음이 산란하고 뻗치고 힘들면 막 한거리 타령을 하더니 바로 이것이 세상이었구나. 그래서 그렇게 노력하고 느끼고 마음을 긁어내라 이 말이야. 국을 건질 때는 국자로 깊이 건져줘야 소고기 국인지 석화국인지 알고 다니냐 이 말이야. 그렇게 노력해갖고 결실을 맺는 게 아깝다 내 청춘아 언제 다시 올 거라. 철 따라 봄을 가고 봄 따라 청춘 가니 오늘 백발을 의할 거라. 세계평화제라는 것이 서로 적개심 없이 서로 같이 더불어 살자는 이제 의미에서 그랬는데 하도 그 밖에서 막 소리를 지르길래 내가 저 모인 자리에서 그랬어요.
예. 음.
여러분, 내가 한 말씀 드릴게요. 여기서 자살을 했건 행사를 했건 시체를 건진 사람이 있으면 내 앞에 한번 내세워 보시오. 없지 않냐 이거예요. 거기가 그 물에서 울음소리가 나면 틀림없이 사람이 죽어요. 그 원한 진 사람들을 건져서 너 나라 가서 좋은 신이 돼서 너그 자손들 돕고 또 우리들한테 적개심 안 갖게끔 이렇게 좋은 영혼이 돼서 좋은 일 많이 해라 해서 나는 이것을 하는데 나보고 미친놈이라고 하면 되겠냐. 이렇게 기관장들이 전부 기립박수를 친 거예요. 그래서 그 세계평화제라는 것을 만들었어요.
진도 평화제를 하니까 그 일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? 반응은 어땠어요?
좋았죠.
도사 마사키가 그래서 여기로 온 거예요. 동경대 학과장으로 있는 도사 마사키 교수가.
예.
그래갖고 이 문화원에서 4년 만에 박사학위를 받아갖고 갔지. 그냥 우리 또 막내 여동생이 여기서 연구실을 하다가 그 일본에 가서 뿌리받고 이마사토 살아요.
예.
오사카가 이제 본 바탕이. 왜냐면 동생이 거기서 집이 있으니까 무용도 하고 판소리도 하고 민요도 하고 장구도 치고 북도 치고 아무것도 하라는 거 다 했지.
음. 예. 음.
우리 교민들은 미쳐버려요.
오사카에서.
고생했다고 건강을 하고 항상 그러죠.
어,
항상 그러죠. 저녁에 늦게까지 공연하지 않습니까? 목욕을 못 가.
일본에서.
오후 2시 넘어야 목욕탕 문을 열어. 그러려면 1,000만 원 이상 진역가. 2시 이전에 목욕을 하는 놈들, 도박하는 사람들, 도둑놈들, 마약하는 놈들, 그런 놈들만 온다고 국가에서 그렇게, 그 법이 그래. 58년도 후반기 60년대 그럴 때가 됐거든.
오,
음.
누가 초청하면 20일밖에 못 있었게 되었어. 그런 때는.
예.
그런데 막 우리가 2년도 있고 3년도 있고 막 그랬거든. 계속 그렇게 혹시나 조력에서 무슨 자금을 대줘갖고 무엇이나 했는가 그러고 이제 국가에서 의심을 해갖고 이제 그런 거예요.
조총련.
이 사람들이 검은 옷 입은 놈들 또 대선들 와서 탁 채.
예.
탁 양쪽에 채갖고 그냥 바로 실험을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삼성교육대 <laughs> 마찬가지 옛날에.
예.
이렇게, 아니, 우들은 얼음무게 일하고 올라가는데 파란 옷 입으라고 입었는데 국가에서 조력이하고 뭐 저기 해갖고 일본에 오래 있었냐 어쩌냐 그러는데 그것이 아니고 배고픈 우리 국민들 가족 수신제가
음.
가족을 돕게 하기 위해서 나도 막대한 돈 들여서 이렇게 이런 걸 하는데 우리 배고픈 국민들 먹여 살리자고 나 작품 구상해서 창작해서 그 사람들 가르쳐갖고 계획 짜서 의상 다 의상으로 해갖고 그 사람들 다 데리고 와서 벌어갖고 의상 때 그 사람들 집 사고 새끼들 끼리 이거 학교 졸업시키고 애들 이제 그렇게 살았는데 뭐 또 그런 것도 해요.
음. 음.
뭐 국가에 잘못한 것이 없다 그러고 나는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내 돈 들여서 좋은 일을 하고 선행을 했는데 국가에서 상을 못 줄 만큼 이거 뭔 일이야. 세계 인권협회 나 고발 조치 할란다. 나 약소국가에 태어난 죄밖에 없다. 가난한 우리 국민들 같이 먹고 살자는 그 애쓴 것밖에 없다. 우리 이불 함께 입었지 속도 모르고. <laughs> 얼음 위에 세우면 그 말을 못해. 말로 표현을 못해. 이렇게 여기서, 그래서 서러운 우리 국민들이 아픈 세월이 있었어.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가리랑 아라리가 났네. 뿌리 없는 나무가 어디냐. 그렇게 우리 전통 것을 지켜야. 아니, 병든 나무에 그 뿌리가 있어야 움도 나고 싹도 나고 잎도 나고 꽃도 피며 열매도 맺고. 그래서 우리 것이 좋다는 것이 바로 그런 데서 나는 거다. 그 원리를 그렇게 해서 우리 전통 것을 절대 지켜야 된다. 우리 뿌리는 절대 중요하죠. 우리 전통을 절대 좋아해. 어디를 내놔도 좋아해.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우리 음악은 다 좋아해.
아라리가 났네. 세월이.